안녕하세요. 와이즈 프로토 지영입니다. 오늘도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해드리러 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월드컵 예선전 두 경기를 분석해봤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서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3월 29일 새벽 1시에 시작하는 조지아와 스페인의 경기입니다. 우선 홈팀인 조지아는 최근 일정 성과가 기대 이하입니다. 스웨덴을 상대한 직전 경기 1대0 패배로 최근 6경기에서 승리가 없는 흐름입니다. 다만 최근 5경기 중 멀티 실점은 1회에 불과합니다. 전력 열세를 안고 있는 일정들에서 수비진이 준수한 활약을 펼치고 있음은 긍정적입니다. 홈 이점을 더해 저항을 시도합니다. 전력 열세를 충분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수비진 구성에 많은 수의 선수 배치로 실점 최소화를 노립니다. 기오르벨디제와 차브라제의 측면 수비 조합의 경쟁력은 떨어집니다. 따라서 측면 공간 허용이 쉽습니다. 다만 칸카바를 필두로 한 중원의 압박 효율 유지, 중앙 수비진의 위험 지역 장악 능력 유지를 통해 불안을 지웁니다. 전개 완성도가 떨어진 스페인 상대로 저항이 가능합니다. 다만 크바라트스켈리아와 로브자니제의 측면 조합을 활용한 역습은 완성도가 떨어지며 득점을 통한 추가 성과는 없습니다. 이어서 원정팀은 스페인은 최근 5경기에서 단일승을 챙기는 데 그쳤습니다. 독일 상대로 승리를 따냈지만 나머지 일정에서는 부진합니다. 우크라이나, 그리스 등 전력 우위를 안고 있는 일정에서도 답답한 경기력을 반복했습니다. 불완전한 세대 교체로 인한 여파로 보입니다. 전력 우위를 앞세워 쉽게 점유율을 잠식합니다. 최근 일정 공격 전개 과정에서 측면 활용 빈도가 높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토레스와 올모가 선발 출전했으며 이번 일정 역시 같은 라인업을 예상합니다. 이들 개인 전술을 활용한 기회 창출은 매끄럽습니다. 다만 단순한 전개 패턴 반복, 중원 조합이 시도하는 부분 전술의 완성도 기복으로 좁은 지역에 밀집한 상대 공략이 어렵습니다. 이번 일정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페드리, 오야르사발, 길 등 대체 자원을 활용하고 있지만 전개 완성도 개선은 더딥니다. 결론적으로 스페인이 전력 우위를 안고 있음에 이견은 없습니다. 다만 강점을 잃은 공격진은 경기력 개선에 상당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조지아가 신중한 운영을 통해 저항에 성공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홈 이점을 안고 승점을 챙깁니다. 따라서 무승부 또는 조지아의 프랜승이 예상됩니다. 두 번째 경기는 3월 29일 새벽 1시에 시작하는 덴마크와 몰도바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인 덴마크는 최근 일정에서 안정적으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벨기에 상대로 허용한 패배로 5연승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다만 이스라엘을 상대한 직전 경기 0대1 승리로 빠르게 반등했습니다.
전력 우위 홈 이점을 안고 다시 연승에 도전하는 일정입니다. 주도권을 잡고 공세를 시도합니다. 핵심 공격 자원 에릭센 중심의 공격 전개가 완성도 다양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1득점 1도움으로 활약한 빈드 등 유망 자원의 가파른 성장과 핵심 자원들의 영향력 유지가 맞물려 꾸준히 기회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호이비에르 중심으로 수비 전환 안정감을 유지하고 있기에 상대 역습에 효과적 대응이 가능합니다. 무실점 경기를 반복할 것입니다. 이어서 원정팀인 몰도바는 부진한 흐름이 쉽게 끊기지 않습니다. 슬로베니아, 그리스, 코소보 등 다양한 국가 상대로 패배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공수 양면에서 다양한 불안을 노출합니다. 최근 5경기 중 2번의 멀티 실점, 4번의 무득점 경기가 발생했습니다. 이들 저항 가능성이 낮은 상황입니다. 전력 열세를 충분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원정 부담 극복이 맞물리는 상황이기에 신중한 운영으로 승점을 노립니다. 3백 활용 빈도가 높습니다. 이번 일정 역시 다르지 않으며 이를 통해 수비진 구성에 많은 수의 선수를 배치합니다. 다만 측면 조합의 쉬운 공간 허용과 수비진 전반의 집중력 저하로 위기를 반복합니다. 상대 부분 전술에 대한 미흡한 대응은 실점으로 직결됩니다. 다마스칼를 최전방에 세워 역습을 시도하지만 전개 완성도 기복과 결정력 저하로 득점 생산이 어렵습니다. 무득점 흐름 반복이 유력합니다. 결론적으로 객관적 전력 차이가 고스란히 결과로 이어집니다. 덴마크가 멀티 득점 생산을 통해 핸디캡 극복에 성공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몰도바가 수비진 구성에 많은 수의 선수를 배치하지만 압박 효율 저하와 수적 우위 활용 어려움으로 위기를 반복합니다. 덴마크가 안정적 기회 창출, 공격진 전반의 득점 지원을 통해 쉽게 격차를 벌립니다. 과감한 접근의 부담은 없습니다. 가장 합리적인 배팅 플랜은 덴마크의 마엔승이 예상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월드컵 예선전 두 경기를 분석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은 참고자료가 되셨길 바랍니다. 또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이 있으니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와이즈 프로토의 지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